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아, 친구 아버님 장례식에 그저께 다녀왔거든.
음,
예, 금천구 안양천 흐르는 쪽에 그 구디 쪽에 있는 거였는데 장례식장 거기를 갔는데 사인이 폐암이었어.
아, 음,
흡연으로 인한. 항암 치료를 하셨는데 좀 완화되셨어. 항암 치료 하실 때는 담배 안 피우고 그러셨다가 어 이제 가족들이 희망을 잡았는데 아버님이 아, 나 도저히 담배 이건 해야겠다. 친구인 아들은 아빠한테 너무 화, 화가 나고 속상해서 뭐라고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다. 암이 좀 많이 확산되셔갖고 결국엔 돌아가셨고, 그래서 가족들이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하게 되는, 그래서 좀 그렇게 슬프게 가셨지. 되게 성품적으로 되게 좋으셔. 구두방 하셨거든.
음,
그 금천구청역 앞에 있는 시장 앞에서 반찬 가게도 하시고 되게 되게 선하고 되게 좋으신 분이셨는데 엄마도 거기 구두 자주 수리하러 가시고 잘해주셔서 좋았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세상을 음, 세상을 이렇게 떠나셨지.
아, 아이고, 담배를 못 끊으셨구나.
잠실에서 대림까지 가는데 뭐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아, 오가는데 좀 너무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놀러 가는 것도 피곤해서 못 가는데 <laughs> 그래도 이제 슬픈 일이니까 가야지.
그치, 그 정도 걸리지. 맞아.
가서 인사하고.
푼이라는 가서 위로해주고 해야 돼. 그게 또 기억에 남거든. 음, 음, 음.
음, 그치. 하, 뭐 이사장도 요즘 체력적 한계가 부쩍 좀 떨어지는데
음, 아니야. 나는 되게 가을이어가지고 조금 컨디션이 좀 좋아지고 있어.
흡연, 아, 흡연과 음주를 금할 마음은 아직도
아니, 음주에 대한 거는 경각심을 항상 느끼고 있지.
없을.
어, 끊을 생각도 하고 있고.
어,
오늘은 술을 안 마실 생각이었었어.
어, 그러니까 오늘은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안 마시는 거지?
음, 어, 그런 거 같아.
어, 담배도 매일 피고.
어, 매, 어, 그치, 매일 한갑?
어,
술은 두 병, 두 병? 두 병? 소주 두 병, 맥주 한 병? 그 정도?
음, 담배값이 한 오만 원 돼야 돼.
아, 야, 그렇게, 그렇게 가, 야, 그런 논리로 가면 안 돼. 그런 논리로 가면은 서민들이 많이 힘들어해져.
어,
아, 근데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적인, 대략적인 금액 산출된 게 한 삼십사만 원 정도가 되더라고.
아,
근데 거기다가 이제 담배까지 껴서 하면은 한 사십오?
우와.
주말 또 있으니까 한 오십만 원 돈 정도인 것 같더라고.
야, 오십만 원이면 크다.
근데 거기다 이게 나 혼자 먹는 거니까 와이프까지 합세하면은 한 점 오 배 정도 쳐야겠지? 그러면은 정말 굳이 쓰지 않아도 될 돈을 한 칠십에서 칠십오만 원 정도를 소비를 하는 거지.
어,
아, 이거는
그치. 또 외식 시켜 먹으니까 또 배달비도 포함되고.
아니, 평일에는 요즘 거의 없어. 어, 평일에 거의 없고, 주말에 이제 토요일이랑 일요일 정도인데, 그때 해서 우리가 외식비 한 번 나갈 때 대략적인 금액은 한 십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사이?
어, 어,
많, 많이, 사 인 가족 기준 뭐 그냥 평범한 거지. 어, 근데 우리, 우리 애들이 이제 유아로 따지면 좀 많이 나가는 거고.
그치. 또 애들도 있으니까 애. 어,
<laughs> 어, 좀 줄여야 돼, 줄여야 돼. 너무 많이, 많이 나가는 거야, 이거.
음,
줄여야 되는데 또 그러질 못하네, 맨날. 그, 나, 나 이모부님, 나 어렸을 때부터 길러주신 이모부님도 똑같이 돌아가셨어.
어, 어, 어,
그러니까 폐암에 걸려, 폐암 거의 말기에 이제 발견하셨는데 항암 치료를 잘 하셨단 말이야.
어, 어, 어,
그리고 그때 이제 내가 사촌 동생은 군대가 있었고, 근데 이게 가족들이 이제 그 군대에 있을 때 얘기를 안 했어.
어,
그러니까 상태가 안 좋은 거라 항암 맞으시고 이제 그랬었던 부분에 대해서.
어,
그런데 걔 이제 상병? 상병 때 이제 돌아가신 거지. 근데 그 이모부님도 참 사람 좋으신 분인데 술 좋, 술도 좋아하시고 담배도 좋아하시고 담배를 몇 번 끊으시려고 하고 술도 단주하시고 그랬었는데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담배를 끝내는 못 끊으시더라고.
음, 음, 어,
음, 음.
아,
그래, 그래가지고 이모부님도 그래서 마지막에 담배를 태우셨어. 아, 그러셔가지고 좀 아쉽게 돌아가셨지.
어,
나 군대 병장 때.
어. 이모부님이 돌아가시면은 군대에서 나오는 건 안 되잖아, 그지? 직계 가족만 되지.
음, 음, 난 안 되지. 난 안 되지. 근데 그때 뭐 어떻게 주말에 돌아가셨던 걸로 기억해. 어, 그래서 상 치르고 주말에 돌아가셨나, 중간에 내가 나왔나?
어.
뭐 어떻게 해가지고 했어.
장례는 삼 일 동안 치렀어?
음, 삼 일장. 어, 나 갑자기 그, 그 기억이 이렇게 안 나지? 군복 입고 장례식장 있었던 걸로 기억해.
아,
어, 나 생각해보니까 기억이 안 난다.
어.
어디서 했지? 미니그랜드.
이게 유교적인 전통에 의한 뭐 그런 건 되게 많더라고, 해야 될 게.
음, 그런 장례 절차들이 있지.
뭐 일 일차 때 임종, 수시, 발상, 치장, 부고, 뭐 이 일차 때는 염습, 입관, 영좌, 성복, 삼 일차 때는 발인과 영결식, 하강과 성분, 위령제와 반우제, 사무제.
음, 음, 음.
와, 이거 너무 유교적이다.
뭐 제사, 제사 자체가, 어째 제사를 지내잖아. 또 돌아가시면 바로.
어, 어,
그 제사 자체가 유교인데 뭐. 제사 이꼬르 유교 아니야?
음. 와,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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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그런 것 같아.
근데 이것도 하나의 그냥 뭐랄까 문화라고 생각하면은 좀 쉬운데, 카톨릭 같은 경우에는 제사 지내면 안 되잖아.
아, 카톨릭 제사 지내.
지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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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신교, 개신교가 안 지내지.
어, 개신교가 제사를 안 하지. 카톨릭은 제사 잘 지내고 있어.
아, 그래? 안 지내, 안 지내던데? 우리 저기 셋째 이모님은?
아니야, 안 지내. 우리 친구가 다 카톨릭인데 제사 지냈는데.
아, 그래?
부곡만 그런가? <laughs>
어, 뭐, 짬뽕 됐을 수도 있고.
근데 천주교는 토속 신앙과 많이 결합된 거라서 천주교 교황청에서도 한국 절하는 문화는 그거는 조상에 대한 문화로 인정을 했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천주교는 좀 약간 좀 별개로.
음, 음, 음,
근데 장례 지도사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장례 요즘에도 유교처럼 이렇게 하나요?
음.
그랬더니 요즘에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죽, 죽음이라는 게, 어, 예전처럼 이제 만약에 뭐 내 부모가 돌아가셨어.
요즘에는 음,
돌아가셨으면은 집에서 모시고 사람들을 모시고 우리 집에서 이제 그 모든 그 관례적인 절차들을 다 행했단 말이지.
음, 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의료 서비스에 많이 치중돼 있잖아.
음,
그러니까 죽음이라는 것을 병원에 가서 확인을 받고 그 확인을 받음으로써 해가지고 이제 죽음에 관련된 그 제사라든가 장례 의식 절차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전과 다르게 어떤 가족끼리 소규모적인 그 죽음에 관련적인 행사가 아니고 어떤 의료 서비스적인 행사가 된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하나의 어떻게 보면 그냥 절차식으로 변해가는 게 조금 이렇게 좀 뭔가 나는 그닥 좋지는 않다고 생각해.
음, 음,
어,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돌아갔으면서 애도하는 마음 자체가 어느 순간 그 내가 원치 않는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막 가게 되잖아.
음,
어, 만약 나는 어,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좀 더 곁에 있고 싶고 좀 더 사람들 만나게 하고 싶은데 뭐 삼 일이라는 기간을 주고 어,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서비스 업체 뭐 보험 상내 그 상조회사에 이제 거기서 이제 위임을 하니까 어, 그런 부분들은 별로 난 썩 마음에 와닿지는 않아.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은 삼 일장 안 하는 데도 있어.
음. 삼 일장을 안 한다.
어, 일 일장 뭐 그렇게 하는 데도 있어. 짧게.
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외부 분들이 하루밖에 못 오는 거야?
어, 그렇지. 거의 이제 안 받는다고 보는 거지. 이 일장, 이 일장을 한다던가.
아,
근데 이 일장이 만약에 뭐 돌아가신 분이 뭐 저녁 밤 열 시에 돌아가셨어.
아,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에 이제 발인이 들어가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정말 빠듯한 거지.
어,
그러니까 절차만 행하는 거야, 절차만. 그 장례에 대한 절차만.
어.
내가 유족, 유족의 마음은 대변하는 거 없이 그냥 절차상 그 순차적인 것만 행하니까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
장례 지도사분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줬는데, 장례 순서가 임종, 집 또는 병원에서 후송인도 절차를 받아서 가족이 정한 또는 장례식 호실이 있는 곳으로 정해서 후송인도 절차를 밟는구나.
응, 응, 응. 어,
집 또는 병원에서 임종. 시간을 적어놔야겠지?
그, 그, 어, 그치.
맞아?
아까 내가 얘기했던 의료, 의료 시스템에 대한 그 서비스 쪽으로 얘기하자면은 그렇게 되는 거지. 어, 확인을 받는 거지.
음. 장례식장에 이제 또 임종 후에 가면은 장례식장에서 직원과 함께 장소를 또 정해야 되고 사용 계약서를 작성하고 병원 장례식장 장례사를 사용할지 가입한 장례회사가 있는지에 따라서 상조회사에 전화하면 되는데, 장례 지도사 이분 말씀에 따르면 병원마다 장례식장 장례사가 따로 있대. 항상 다 있대. 상주에 있대.
아, 그럼 있지.
어, 그래서 그걸 활용하는 게 더 약간 경제적인 측면에서 낫대.
근데 뭐 가입해가지고 장례하려고 돈 내는 건데 그거 해봐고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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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게 있으면 그런 거 하는 게 낫고.
음,
숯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고인의 몸을 최초로 닦아드리는 일.
음.
장례식장에 도착하자마자 자동적으로 진행한다고 하는데, 와, 이, 어, 이거 할 수 있을까?
아, 이거는 저기 유족이 안 할 수도 있어.
어, 할 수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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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기 뭐야, 그 염한다고 하잖아, 염.
어,
어, 이게 지금 염한다는 거 같은데, 그냥 우리가 저기 우리 외할머니 돌아갈 때 염하는 걸 봤거든.
어, 어.
가족이 참관, 참관은 하는데 우리가 그 행동을 행하지는 않아.
아, 참관했어? 아,
거기 왜냐면은 음, 거기 전문가분들이 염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이 다 하나씩 꼼꼼하게 닦아주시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보는 거지.
아, 음,
그때 이제 삼배 옷도 입- 옷도 입혀드리고 이제 깨끗하게 이제 해드리는 거니까.
음.
그걸 우리가 우리가 뭘 안다고 하겠어. 그냥 우리 참관만 하고 보는 거지.
이 다음에 이제 저 화장장 예약을 해야 되네.
응, 응, 그치.
제사를 할지 매장을 할지 등등. 그리고 입관을 하고 발인을 하고 가족이 돌아가시면 아, 참관해서 본다.
응, 응. 어, 그 실질- 실질적으로 뭐 유족들이 가가지고 별다르게 하는 건 없어.
어,
근데 대부분 도장하고 사인?
어,
그쪽 위주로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 뭐 내가 뭐라 우리가 뭘 한다고 장례 끼어들어.
그래 또 모르니까 또 지켜봐야 되는 거.
음, 어, 지켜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했던 지금 죽음이라는 그게 예전에 우리 뭐 어렸을 적 그리고 우리 어머니 세대 때는 이렇게 뭐 부모가 죽던 가족 친지들이 죽으면은 그 집으로 모셔와서 집에서 그 장례 행사를 다 했단 말이야.
어, 음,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병원에서 다 하잖아요.
음,
죽음, 죽음조차도 병원에서 맞이를 하니까. 옛날에는 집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집에서 이런 절차들을 한 후에 이제 뭐 저거 묘로 모시든지 화장을 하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절차가 진행이 됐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죽음이 어떤 의료 서비스 행태로 또 변환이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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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유족이 할 수 있는 건 없는 거야.
음,
그냥 마음만 아파하고 뭐 내가 우리 부모의 뭐 몸을 제대로 닦아줄 수 있는 상황도 한다면 하겠지만, 어, 한다면 하겠지만 그렇게 우리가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은 별로 없다라는 거지.
음, 음. 아니, 근데 이게 상주가 되면 이렇게 이것저것 신경을 써야 된다는 게 나는 참 이해가 안 돼.
뭐 또 어쩔 수 없지. 내 부모, 내 상주가 가는 한 뭐 다 어디 결정권자는 상주니까 결정권자가 상주니까 당연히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지.
아, 진짜 슬퍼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음, 그렇지. 그래가지고 뭐 대부분 다른 사람이 많이 도와주고 하지 옆에서.
이번에 그 친구가 결혼한 친구고 애들도 있고, 근데 와이프도 가- 같은 교회에서 만난 애라서 아는 애인데 남편이 너무, 너무 덤덤해서 지금 너무 불안하다고.
어, 아 그래. 아, 아,
너무 슬플 텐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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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지금 덤덤해서 장례식 이유가 너무 걱정된다고 하더라고.
아, 아, 걱정도 뭐 그 있어. 다 마음으로 다 위안 삼는 거지 뭐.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죽음을 맞이하는 게 지금 당, 뭐 바로 돌아가셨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어느 일정 기간을 뒀잖아.
음,
그럼 실질적으로 사람이 어느 정도 수긍할 수 있는 기간이 있지.
음,
솔직히 되려 갑자기 급작스럽게 돌아가신 분들은 정말 어떻게 방법이 없어.
음,
왜냐면 슬퍼할 시간조차 주지도 않고 헤어질 시간조차 주지 않았잖아.
음,
근데 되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일정 부분 시간도 있었으니까 그래도 갑자기 돌아가신 것보다는 좀 낫지.
음,
아니, 근데 내 부모가 죽었는데 뭐 그런 게 어딨냐. 다 마음 아프고 슬픈 거지.
음.
애도하고. 그러니까 나는 내 친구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이 아직 없네.
이제, 이제 육십 대에 돌아가시기는 흔치 않으시니까.
음, 그치.
내 친구 아버님도 예순여덟이라고 하시더라고.
하, 좀 이르신 나이지 요즘은. 음, 요즘은 뭐 칠십 넘으셔도 정정하신 분들 뭐 많으시니까.
어, 그러니까. 좀 젊으신데 돌아가신 거라서 되게 좀 안타까웠어.
안타깝지. 그래도 좋은 거 많이 보고 가실 수 있었는데.
난 가족 중에 아직 난 돌아가신 분이 할머니 정도? 친할머니가 나 한 중학생 때 정도 돌아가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이제 초등학교 때 어머니 이혼하고서는 연을 끊고 살아갖고 친가랑 네, 나중에 친척 누나한테 이제 할머니 돌아가셨다고만 들었고 뭐 부고 소식도 엄마가 들었음에도 안 알려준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난 몰랐어 돌아가신지.
음, 음, 그치.
그래서 뭐 가족에 대한 그런 돌아가신 감정이나 또 할머니랑도 뭐 친한 느낌이 아니라 나한테 좀 약간 적대적인 느낌이었어갖고 <laughs> 어,
희한하게 친할머니들과는 조금 이렇게 대립적인 게 좀 있더라고. 외가 쪽은 좀 친하게 지내는데 대부분 다 그냥 고모들이랑 안 친하고 뭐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시지.
그치.
근데 집안 분위기 따라 다른 거니까.
너랑 나랑만 그런 거지.
어, 어 대체적으로 그 대부분 다 그러지 않냐?
<laughs> 난 또 모르겠지.
고모랑 안 친하다고 하던데?
아, 아이, 가족마다 다르겠지.
이모랑은 친하고.
또 근데
근데 자녀 입장에서는 엄마가 친한 사람이 이모잖아.
어, 그치.
그리고 엄마랑 조금 벽이 있는 사람은 고모고. 그럼 그 자녀들이 누구한테 더 살갑게 굴고 누구한테 더 친해질 수 있는 여건이 되겠어.
어,
당연히 고모보단 이모겠지.
아무래도 외가 좀 음.
그냥 그렇다고.
미니그랜. 연세가 지극히 오래되셔서 이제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자연사 하시는 것도 이제 그런 어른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고, 그럼에도 이제 자연사도 어차피 슬픈 거는 마찬가지잖아.
음, 그렇지. 음.
태어나는 것에는, 오는 것에는 순서가 있어도 가는 것에는 순서 없다는 말이 있는데, 음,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는 경우도 많이 있긴 합니다.
요즘 가끔 내가 살짝 좀 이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인스타그램에 돌아가신 분들 그 장례식장을 찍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셔.
음, 음,
근데 응, 장례식장, 장례 그 영정사진이랑 막 찍어가면서 올려가지고 뭐 한 뭐 고인, 고인, 고인을 애도한다는 식으로 간혹 가다가 나오거든.
장례식? 아, 그래? 그게 되나?
그 죽음이 궁금하지는, 아- 궁- 죽음이 궁금할 수도 있지. 아니면 뭐 그런 거 애도하는 마음을 다 같이 하겠다. 뭐 내가 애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너네들도 알아. 근데 난 그런, 그런 행동들은 조금 자제해야 되지 않나.
어.
좀 지향점을 좀 가져야지.
근데 장례식장 안에 들어가서 그거를 핸드폰을 들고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아니 뭐 사진을 찍는 사진 찍는 사람들도 있고 영정사진 찍고.
와.
근데 뭐 가족 가족이라든가 뭐 그거 찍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그 굳이 뭐
야, 그런 거면은 진짜 친한 관계인가 보다. 그 정도면 친한 관계다.
어, 난 모르겠어. 난 그 행위 자체가 맞는 행위인지도 잘 모르겠고.
어, 그 정도가 서로 용인되는 관계이고, <laughs> 그걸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이라면, 어.
용기라 그냥 뭐 나는 철저하게 죽음이라든가 장례식에서는 웬만해서는 행동 자체 하나하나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해. 말 한마디도 조심하고. 왜냐면 애도를 하러 갔고 그 죽음을 맞이한 사람에 대한 유족들한테도 항상 배려를 많이 해야 되잖아. 누구보다도 더 배려. 왜냐면 너무 큰 슬픔을 갖고 있으니까.
아니, 근데 사진 찍을 시간이 없잖아. 들어가서 저, 들어가서 뭐 절을 하던 기도를 하고, 상주랑 인사하고, 그 다음에 빠지는 게 예인데, 거기에서 사진을,
음. 근데 뭐 유족의 그 유족의 지인이라든가 뭐, 뭐 그런 관계겠죠 아마.
아, 대- 아니면은 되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격식 차린 그런 장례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장례식장인가 보다.
음. 그건 그냥 별로 나 그런 사람 이해 이해는 좀 안 돼.
그런 거면 가능하지.
이해할 것 같지도 않고 앞으로도 나도 안 할 거고.
아, 아, 생각해보니까 좀 편한, 편하게 지금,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절차 말고 조금 편안하게 장례 치르시는 분들이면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 나 항상 그 장례식장은 항상 무거운 마음이니까. 전에도 그러니까 나, 나랑 나이 비슷하신 분인데 돌아가신 분이 계셔.
음,
자녀 둘이랑 저기 지병으로 돌아가셨는데 장례식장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해가지고 이제 감정을 추스리지를 못하겠더라 나도. 그게 막 친한 사람도 아니었어. 그냥 얼굴 보고 원래 거래처 거래처 사모님 중 한 분이었거든. 어, 근데 아무튼 나는 그 죽음이, 죽음이라는 거는 내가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니까 아직까지 뭐랄까 좀 조심스러워.
음, 음,
그냥 모든 행동 행동 하나가 조심스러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뭐 좀 편하고 좀 이렇게 뭐 어떤 슬픔이라기 슬픔이라는 감정보다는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음,
그냥 일상의 한 부분이라고까지는 생각 못 하는 것 같아. 내가 내가 좀 고지식하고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마인드는 좀 그런 마음이 좀 커.
음,
특히 죽음에 대해서는.
음.
음, 쉽사리. 예전에 한번 와이프가 이제 누가 돌아가셨는데 이제 연세가 많이 들어서 이제 연세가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돌아가신 분들은 이제 대부분 호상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
음, 어, 어,
음, 호상이 많은데 나는 죽음의 호상은 없다고 생각하거든. 어, 물론 그분이 잘 살아오고 열심히 살아오고 나가지고 자기의 연명을 다 하시고 나가지고 돌아가시 편하게 돌아가시는 것만큼 또 복은 없다고는 하는데 그냥 나한테 죽음은 슬픈 거야.
어,
어, 나 외할머니 돌아가실 때 그렇게 많이 울었었거든. 나를 많이 챙겨주시고 나를 많이 키워, 나를 거의 키워주셨던 분이니까. 아, 그분 돌아갔을 때 내가 진짜 많이 울었어.
음,
왜냐면 대부분, 우리 이모들도 그렇게 많이 안 울었거든? 어, 우리 외삼촌도 오- 오셔서 나한테 얘기했어.
음,
네가 제일 많이 울었다고. 음, 그러다 보니까 죽음이라는 게 좀 나는 막연히 조금 어렵고
음, 음.
조금 뭐랄까 조심스러워. 얘기할 때. 그래서
내가 정, 정이 많아서 그렇지, 네가.
어, 뭐 그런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음,
음, 여튼에 난 인스타그램이나 뭐 그런 어떤 매체, 에스엔에스 매체에다가 올리고 그러는 거는 조금 지양하는, 지양하자라는 좀 그런 생각들이 좀 커.
음, 음. 아, 아, 네가 어떤 말인 줄 알겠는데, 그 가풍이나 어떤 좀, 조금 다른 문화면은 그럴 수는 있을 것 같아.
음, 음, 뭐 그런 거 있을 것 같아. 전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내- 내가 죽어가지고 관에 묻혀가지고 내가 나의 죽음을 애도하기 온 사람을 보는 차라리 내가 살아있을 때, 어, 살아있을 때 장례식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해외 토픽이라든가 뭐 그런 데 나오는 것들 있잖아.
음, 음.
음, 나 그런 문화도, 그런 문화는 용인돼야 된다고 생각해.
어, 어, 못 봤어.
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나도 내 죽음, 내가 먼저 주- 만약에 죽는다면, 내가 죽을 걸 알았다면, 뭔가 좀 난 파티 같은 분위기로 만들고 싶지.
음.
나 울상이고 싶지 않아. 그런 사람들이 은근히 있어.
음, 나도 그리고 뭐 좋은 사람들 만나서 마지막 인사하고, 뭐 살아온 순간에 뭐 감사한 마음 표현하고, 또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들은 그 일로 말미암아 뭐 오래된 때 같은 거 벗길 수 있을 시간을 만드는 건 좋지.
어.